안녕하세요. 찔레부인의 텐덤 Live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팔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곳은 청일면이고요. 이제 횡성 쪽으로 향합니다. 아, 오늘 금요일인데, 어, 저희는, 어, 중간 만남의 장소 횡성 둔내면에서, 어, 팔당팀과 만나 충주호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횡성의 가을을 보고 계신데요. 어, 날이 좋아서, 날이 적당해서 또 짐을 싸고 말았습니다. 제주 다녀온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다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이런 가을의 매력 때문이겠죠? 횡성의 가을을 조금 더 보여드리면서 이상 찔레부인의 텐덤 Live 마치겠습니다.